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 대륙 정벌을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. 근데 이제 중요 도시에 모아놓은 이 고려의 장군들에게 병사를 줘서 다 출진을 시키겠습니다. 네, 이 배극년 부대는 기동력이 좋은 무사병가로 먼저 좀 도낭 주변 일대를 좀 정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최무선의 포병 본대가 오기 전까지 주변을 좀 정리를 해놓고 본대가 도착하면 바로 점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처까지 자동으로 이동을 시켜 놓을게요. 그리고 우리 일군들로는 이제 명의 광주를 점령하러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진짜 이 전쟁통에도 본업에 충실한 저 자세는 정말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네, 우리 부대가 도착하면 광주 점령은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드디어 명에서도 저 남경 탈환을 위해서 부대들이 출발을 했습니다. 네, 그렇지만 지금 좋은 장수들이 많이 등용이 됐기 때문에 방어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저 험난한 지형에 위치한 저 성도 지역을 또 다른 부대로 같이 점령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명나라의 또 많은 장수들이 저쪽으로 이동해서 이제 방어진을 또 견고하게 구축하면 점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네, 지금 남경 쪽으로 진입하고 있는 저 군세를 잘 막아주고 계속 진군을 해볼게요. 네, 저 중동 지역에는 지금 모래바람이 붑니다. 예전에 잠시 중동 지역에 조금 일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, 와, 저 모래 폭풍이 한번 몰려오기 시작하면 정말 한 치 앞도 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저 폭풍이 지나간 자리는 진짜 모래밖에 안 남습니다. <laughs> 저 폭풍이 다 파괴를 하는 거는 현실 고증이 좀 잘 된 것 같아요. 마침 이제 북경에 입성한 공민왕의 아들 저 우왕에게 좀 군사를 줘서 지금 남경으로 진군하고 있는 저 군세를 좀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록 되게 전투력이 뛰어난 왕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왕자가 같이 전투 최전방에 같이 나와주는 거는 또 병사들에게 큰 힘이 되죠. 그리고 전선은 어느 정도 지금 갖춰졌으니까 또 내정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일단 나라의 근간은 또 백성들이 먹을 <laughs> 쌀이 있어야 되죠. 그래서 논밭을 먼저 좀 계속 지어주고요. 우리 고려의 개경을 공예의 도시로 키웠듯이 이 북경은 무기와 전술의 도시로 키울 겁니다. 그래서 계속 이 관련 시설들을 지어주고 있어요. 네, 저 무기와 전술의 도시가 되면 병값 편성 비용 낮아지고 또 사기도 높아지면서 또 좋은 무장을 등용할 확률도 높아집니다. 네, 우리 이제 고려의 도시 중에 하나니까 잘 키워보겠습니다. 네, 남경도 일단은 무너진 성을 계속 지금 다시 일꾼들을 통해 짓고 있고요.
이제 명나라의 실질적인 지금 수도죠. 저 광주로 계속 진군을 하겠습니다. 이 명나라가 왜 선진국인지는 이 전쟁통에도 계속 일하고 있는 저 일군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고려도 본받아야죠. 명나라가 진군을 하고 있지만 열심히 일해주겠습니다. 네, 우리 공민왕님은 또 그 왕의 역할을 충실하게 해야죠. 네, 가정이 행복해야 또 다스리는 것도 잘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 이국의 왕비님들이죠. 네, 이렇게 또 지혜로운 조언도 해줍니다. 이제 저 남경으로 들어오고 있는 군세들을 요격을 해줘야죠. 네, 우리 이제 우왕, 왕자의 첫 전투로 딱 어울리는 상대입니다. 네, 지휘관이 또 최전방에서 네, 멋지게 승리를 했네요. 그리고 등용까지 했는데 병사 <laughs> 피해는 좀 많이 받네요. 네, 이제 명의 광주를 점령을 해줄 겁니다. 설마 여기를 점령을 한다고 저 장수들이 다 저 성도로 도망가진 않겠죠. 지금 하노이가 가까워서 저쪽으로 이 장군들이 피신을 간다는 전제하에 전쟁을 하는데 만에 하나 <laughs> 성도로 도망을 가게 되면 최후의 전쟁까지도 순탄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, 이번에도 전투 방식은 동일하게 저 궁전 부수기로 갈 거고요. 이 광주는 아마 내구도가 낮아서 저 궁전 금방 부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광주는 사실상 지금 명나라의 마지노선이죠. 네, 여기서 이제 명장 주체가 최후의 저항을 하고 있는데, 네, 고려의 화력 앞에는 무기력합니다. 이제 곧 전투가 마무리될 것 같아요. 네, 궁전이 파괴됐죠. 네, 이제 대륙정벌의 한 8부 능선 정도는 넘은 것 같아요. 저 남은 도시에도 지금 계속 병력을 보내고 있으니까 신속하게 좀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차피 등용 안 되니까 풀어주고요.
와, 네, 저 명장이 또 하나 지금 늘었어요. 네, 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지금 명장이 등용이 됐습니다. 이 서달 장군은 주원장, 그 명나라 황제의 오랜 친구라고 해요. 그래서 잠깐만요. <laughs> 아, 드디어 잡았다. 네, 바로 아까 억울하게 죽은 친구의 옆으로 보내줬습니다. 네, 배신자는 용서 못하죠. 네, 그래서 이 서달은 이 명나라 건국에도 좀 공을 많이 세웠고, 그리고 원나라의 잔당들을 원나라 수도인 카라코룸까지 쫓아내는데도 네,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. 네, 우리 고려는 또 우리 고려 영토로 들어온 저 명나라의 잔당들을 네, 이제 멀리 쫓아내야 되겠죠. 네, 원정을 떠났던 저 명나라 군세가 다시 돌아오고 있네요. 우리 숨겨진 명장, 네, 조민수 부대에 지금 저 명나라 군세들이 계속 전투를 걸고 있는데, 네, 한번 다 전멸을 <laughs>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1대1로 계속 붙는 거는 네, 전투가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아주 손쉽게 제압을 했습니다. 이번에 일꾼이 또 하나 늘었고요. 명나라의 제갈공명인 요광요 부대. 네, 사실 이 요광요는 그 승려라고 해요. 역시 이제 그 명나라 건국에 많은 공을 세우고 똑똑해서 네, 시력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지만 이 전투력 수치 자체는 네, 크게 높지가 않네요. 네, 지금 적절하게 배치한 복병에 1번 대장부대가 들어왔죠. <laughs> 전투는 끝났습니다. 아니, 무슨 저 참모가 <laughs> 저렇게 조심성이 없나요? 와, 네, 지금 명나라의 중요한 장수들이 다 등용이 됐습니다. 이제 또 무너진 성을 재건을 해야죠. 우리 붙잡았던 장수들로 네, 다시 노동을 증축을 시키겠습니다. 저 외롭게 고립된 원정군은 바로 붙잡아 줄게요. 네, 바로 제거가 되었고요. 이제 하노이, 아, 그렇죠. 하노이로 다 피신을 했죠.
또 아드리아나 나왔네요. 이름 짓는 게 참 힘들죠. 네, 이 친구는 02로 하겠습니다. 네, 계속 내정은 돌리고 있고요. 장수들도 계속 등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개발이 안 된 지역들이 저 서쪽에 많기 때문에 개발하고 도로 만들기, 가도 만들기 용으로도 장수가 많이 필요해요. 아이고, 흉작이 늘었네요. 네, 우리 또 군대를 굶길 순 없죠. 군량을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저 요격 부대들은 다시 재편을 해서 네, 성도로 진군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도낭하고 하노이, 그리고 성도, 명의 마지막 남은 저 세 개 도시들을 한 번에 점령을 하겠습니다. 저 하노이 원정길은 가도가 없어서 험난합니다. 저기 이제 동쪽에서부터 내려오는 일꾼들이 가도를 이제 뚫어주러 오고 있는데 아마 점령이 다 끝난 다음에 도로가 뚫릴 것 같아요. 네, 마지막 전투이니만큼 또 우리 공성 스페셜리스트 부대들로 계속 출진을 시켜줄 거고요. 네, 그리고 도로를 좀 빨리 뚫어줘야 되기 때문에 네, 바로 가도에 또 투입을 시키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다른 장수로는 또 빨리 성벽 개보수를 해야죠. 저 우리 서달 장군은 좀 있으면 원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잠시 대기를 시켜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경에서도 저 성도 점령을 위해서 원정군을 출진을 시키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좀 많은 물량으로 밀어붙여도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부대는 화포병으로 편성할게요. 그리고 이제 북경도 계속 이 무기와 전술의 도시로 개발을 시켜야죠. 네, 그래서 꾸준하게 이 건물을 계속 지어주도록 할게요. 노는 장수 없이 네, 계속 무기공장과 훈련소 중심으로 네, 내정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곧 엄청난 군사의 도시가 될 겁니다. 저 동남아시아 베트남 땅에는 지금 또 새로운 도시가 하나 건설이 됐네요. 네, 예전에 그 삼국지 시대에 또 남만 <laughs> 지역이죠. 그래서 강력한 병과인 코끼리 병도 있고, 그리고 가도를 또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원정길이 더 험난합니다. 네, 선도자 정찰부대로 주변 정리를 좀 해놓고, 네, 그리고 본대가 도착하면 바로 성도도 공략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우리 일군들은 이제 명나라의 거의 이제 마지막 도시죠. 네, 주력 장수들이 있는 저 마지막 도시 하노이로 진군을 바로 시켜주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남경은 저 학술의 도시랑 농경의 도시까지 같이 됐기 때문에 다음은 이제 건설의 도시도 한번 노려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설은 저 건설 문화가 올라가는 저 제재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북경에서도 저 성도 원정길에 같이 증원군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저 서북단의 끝인 저 돈황에도 부대가 도착을 했네요. 원정길이 먼 만큼 혹시나 공성에 실패하게 되면 리스크가 크니까 좀 부대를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우리 개경은 이제 공해소는 충분하죠. 백성들이 굶지 않게 계속 논밭을 이제 좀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공해소를 먼저 짓고 논밭을 짓는 게 조금 순서가 <laughs> 안 맞는 것 같긴 하지만 많은 돈 번 걸로 또 쌀을 사주면 되니깐요. 저 하노이 원정군도 지금 많이 접근을 했죠. 이제 명나라에서도 마지막인데 마지막까지도 또 뭔가 대응이 없을지 궁금합니다. 이제 우리 고려의 또 어엿한 장군이 된 서달도 이제 출진을 해야죠. 저 성도 원정군의 총대장으로 출진을 시키겠습니다. 이제 광주도 개발을 슬슬 시작해야죠. 여기는 나라 근본인 농업부터 좀 장려를 시켜놓고 다른 개발을 하겠습니다. 야, 이제 진짜 명나라의 마지막인데도 저렇게 일을 시키는 거는 이제는 좀 군주가 되게 못된 놈 같아요. 빨리 저 악덕 군주한테 벗어나서 성군 이 공민왕의 고려로 빨리 저 장군들이 편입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저쪽에 돈황 원정군은 지금 최무선 부대를 기다리고 있어요. 주변 정리는 어느 정도 끝이 났고 여기 지키고 있는 장수도 아주 나쁜 장수는 아니지만 이 고려군의 화력으로 또 밀어붙이면 또 금방 점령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점령이 끝나면 저 티베트 토번으로 또 우리 원정을 떠나야 되는데 저 지형이 보이시나요? <laughs> 진짜 원정 가고 싶지 않게 지형이 너무 무시무시합니다.
네, 여기 성도 원정군도 이제 거의 도착을 했어요. 아무래도 같은 대륙이다 보니까 비교적 좀 동선은 짧았고요. 네, 우리 또 우왕이 맹활약해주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좀 피해가 많지 않았네요. 도시 포위 후에 저 총대장 서달이 도착하는 대로 성도 점령전도 시작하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중동 지역에서도 슬슬 전쟁의 바람이 불죠. 우리 고려군이 서역 원정을 떠날 때 이제 어떤 세력이 좀 주축이 돼서 고려군에 맞서게 될지 또 기대도 됩니다. 우리 불쌍한 이 명나라의 일꾼들을 좀 해방을 시켜주겠습니다. 오히려 이 고려군의 침공을 반길지도 몰라요. 이런 전쟁통에도 일만 시키는 진짜 악덕 사장입니다. 악덕 군주죠. <laughs> 네, 이제 성도도 완벽하게 공략 준비는 끝이 났고요. 네, 이제 총대장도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. 다음 턴에는 점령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오우, 네, 최영한테 덤비다니 굉장히 용감하죠. 거기다가 도주까지 성공을 했습니다. 네, 이제 명나라의 하노이도 거의 포위가 다 돼가고 있고요. 성도도 이제 공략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저 하노이는 제일 마지막에 점령을 해서 저 주원장의 아들인 주체를 등용을 해볼 거예요. 네, 지금까지 3번 싸워서 3번 다 놔줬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전투에서는 꼭 등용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저만한 장수를 얻기가 정말 쉽지가 않네요. 네, 이제 성도부터 점령을 하겠습니다. 굳이 전투는 안 봐도 될 것 같고 요거는 자동 전투로 맡겨볼게요. 네, 역시 총대장 서달로 무난하게 성도를 점령을 했습니다. 이제 또 일시킬 수 있는 많은 일꾼들이 등용이 돼야 될 텐데요. 아, 요 장수는 좀 아쉽다. 어우, 네, 등용이 하나도 안 됐죠. <laughs> 아니, 우리 고려군이 복지가 얼마나 좋은데 아마 너무 노동을 많이 시켜서 좀 지쳐있던 것 같습니다. 아우, 손자병법서를 얻었네요. 우리 북경이 또, 전술 문화가 또 한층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.
네, 역시 고려군의 복지에 또 반해서 장수가 하나 또 등용이 됐고요. 이제는 남은 두 도시 중에 하나인 저 돈황을 점령을 해야죠. 아, 저 내정을 위임을 돌려놨더니 자꾸 장수들이 <laughs> 본진으로 돌아가려고 하네요. 네, 빠르게 점령을 해주겠습니다. 여기도 전투는 자동 전투로 맡겨놓으면 될 것 같고요. 네, 무난하게 점령을 했습니다. 여기는 거리가 멀어서 좀 현지에서 많이 일꾼이 등용이 됐으면 좋겠는데, 아이고, 하나도 안 되네요. 이제 바로 다음 타겟은 저 원나라의 수도 카라코룸이 되겠죠. 제법 발전된 도시죠. 그리고 또 몽골은 몽고의 그 특수병과인 몽골기병이 있어서 저기서 이제 원정군이 나오기 전에 빠르게 점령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돈황은 이제 서쪽 지역 점령을 위해서 중요한 거점 도시가 될 거라 이제 장수들을 조금 여건이 되는 대로 하나씩 이동을 시킬게요. 네, 이제 드디어 명나라와의 마지막 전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아직도 좋은 장수들은 많이 있어요. 그 중에서도 계속 우리 고려군과 부딪혔던 주체와 최후의 전투를 치를 것 같습니다. 역시 대장은 이성계로 마지막 하노이 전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마 지금까지 치러왔던 전투 중에서 좀 제일 쉽게 끝날 것 같아요. 여전히 이제 고려 화포병은 또 건재하고 거기에 하노이 자체가 성 내구도가 낮기 때문에 또 쉽게 전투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하노이의 궁전이 화포병의 사거리에 닿았고, 이렇게 명나라가 하노이에서 이제 역사의 한 페이지로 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. 네, 우리의 목표는 주체였죠. 꼭 등용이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아이고, 많이 아쉽게 됐네요. 이렇게 또 노예를 많이 해방을 또 시켜줍니다. 네, 긴 시간 동안 라이벌이었던 주원장도 석방을 시켜줬고요.
네, 이렇게 고려, 한반도의 고려가 열도 그리고 대륙까지 점령을 완료하면서 1차 목표였던 동아시아의 패자가 되었습니다. 네, 이젠 또 세계의 패자가 되기 위해서는 또 갈 길이 멀죠. 일단은 저 동남아시아까지 그리고 저 인도 지역까지 가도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가도를 연결해 가면서 또 원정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우리 고려가 동아시아의 패자가 되는데 큰 공을 세운 최영 장군도 나이가 적지 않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네요. 네, 여기서 1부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는 고려군 2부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